안녕하세요, VisionTECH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아이폰 십일 Part 일 영상에 이어 추가로 공개된 아이폰 십일 시리즈 관련된 루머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십일 소식을 지속적으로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천십구 년 초부터 현재까지 아이폰 십일 추정 이미지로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카톡티 부분이 정사각형인 디자인과 아이폰 텐에스와 같은 길쭉한 디자인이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길쭉한 카톡티가 정사각형보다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지속적으로 언급되고 있는 디자인은 사각형 카톡티 디자인인 것으로 파악이 되었고, 아이폰 발표가 매년 구월에 다루어졌던 점을 감안하면 올해 아이폰 십일 디자인은 뒷면이 정사각형 카톡티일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애플 루머에 정통한 것으로 알려진 Ming-Chi Kuo, OnLeaks, Slashleaks, nine to five Mac 등에서 작년에 발표된 아이폰 텐알의 카메라가 올해는 dual 카메라로 적용되지만 triple 카메라가 적용될 예정인 다른 프리미엄 아이폰 라인들과 마찬가지로 정사각형 카톡티가 적용될 것이란 보도를 하고 아이폰 케이스 이미지를 공개를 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triple 카메라가 아닌 dual 카메라인 아이폰 일레븐알에 같은 카톡티를 적용한 이유는 생산 비용을 절약하기 위한 것과 올해 출시할 아이폰 라인들의 디자인을 통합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카톡티 부분의 경우 툭 나와 있는 전작과는 달리 경사를 주고 덜 튀어나오게 해서 핸드폰 본체와 일체감을 높였고, 카메라 유리에 특수한 코팅을 처리해서 카메라 부분이 잘 안 보이게 할 가능성이 높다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전면 디자인의 경우 약 일월에서 삼월까지는 노치 부분이 줄어들 거란 루머가 많았었는데, 현재 새로 나오는 루머에 의하면 전면 노치 부분의 크기는 변경이 없는 쪽으로 많이 보도가 되고 있고, 눈으로는 확인이 잘 안 될 정도지만 화면 베젤 부분은 좀 더 줄어들 것이라는 루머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루머를 정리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진을 잘 찍지 않기 때문에 triple 카메라가 큰 메리트로 느껴지지가 않아 올해의 아이폰은 아이폰 텐에스 에스의 느낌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으며, 디자인, 하드웨어 부분보다는 소프트웨어인 iOS 십삼에 적용될 dark mode를 포함한 다양한 신기능에 더 기대를 하고 있지만, 사진을 자주 찍으시는 분들께서는 카메라가 하나가 더 추가되면서 성능이 대폭 향상될 예정일 올해의 아이폰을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